예, 이제 오늘 계시와 묵시의 전개 이제 계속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여기 창조와 구속을 이루시는 카운슬러, 근데 두 카운슬러에 대해서 계속 저희가 지금 살펴보고 있죠. 이 주제가 참 중요합니다. 이제 앞으로 구약과 신약 전체를 저희가 보시게 되면 저희가 이 주제를 안 놓치셔야 돼요. 안타깝게도 종교개혁 이후로 그 초점이 어디에 맞추어지느냐면 오직 그리스도, 믿음으로 구원이라는 그러한 강조 때문에 그리스도에게만 초점이 맞추어지고 거기에 집중이 되죠. 이제 그것이 잘못됐다 그 말이 아닙니다. 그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우리 종교개혁자들을 통해서 교회에 비추어 주신 큰 빛이죠. 예, 그런데 제가 이제 아쉬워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종교개혁자들을 통해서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셨다면 그 후진들이 그 빛 가운데서 더 좀 이렇게 깊이 있게 연구하고 살펴보고 했어야 했는데 아쉽게도 그러지를 못했다는 것이죠. 그 선을 넘어서지를 못했어요. 이제 뒤에 이제 한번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성경 해석의 역사를 좀 간략하게 제가 이제 언급을 할 때가 있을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왜 이 두 가지를 계속 강조하느냐. 한번 저희가 생각해 보시죠. 만약에 종교개혁 사건이 없었다고 생각해 보시죠. 다시 말해서 종교개혁을 할 필요가 없이 그냥 교회 역사가 흘러왔다고 생각해 보시죠. 또 다른 측면에서 천주교, 즉 Roman Catholic의 문제가 교회 역사 안에서 없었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즉 동방교회처럼. 그러면은 아마 저희가 조금 더 다양하게 연구를 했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두 카운슬러를 제가 굉장히 강조한 것은 이제 바로 그러한 그 성경에서 계시된 것들에 대한 어떤 그 프레임을 거두어내고 한번 순수하게 성경 자체를 한번 살펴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좀 보시죠. 이제 저희가 그 앞 시간까지는 창조에 나타난 그런 하나님의 역사의 방식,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냥 혼자서 그냥 빛이 있으라, 혼자서 그냥 창조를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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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하셨느냐, 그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이루실 때 하나님의 카운슬러로 계시는, 그것도 두 카운슬러로 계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을 통해서 창조를 이루어 오신 것이죠. 그러한 배경들을 성경에서 어떻게 나타나 있느냐 하는 그러한 배경들을 저희가 쭉 지금까지 본 것입니다. 이제 오늘은 한번 구속에 대한 측면을 한번 좀 살펴보시죠. 하나님의 창조만이 아니라 구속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속을 이루실 때 두 카운슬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측면들이 함께 나타나요, 성경에서. 근데 처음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구속을 말할 때 저희는 오직 그리스도의 피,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이것만을 저희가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물론 그것이 가장 기본적인 신앙 고백이고 핵심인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속을 말할 때 성령을 통한 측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다 보니까 간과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구속에 대한 객관적이고 균형 잡힌 그러한 고찰을 하지를 못한 측면이 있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요, 한번 먼저 1부부터 보실까요? 자, 하나님의 구속의 카운슬러가 되시는 그리스도와 성령, 그러니까 그리스도만이 아니라 성령에 대한 측면을 함께 좀 보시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서에서 메시아 예언을, 하나님께서 메시아 예언을 주신 큰 세 본문이 9장, 11장, 53장이죠. 여기 9장은요, 하나님께서 그 임마누엘에 대한 예언을 주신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처녀가 잉태해서 아기를 낳을 것이다 라는 그 예언에 지금 연속된 본문이 이사야서 9장입니다.
그러면 처녀가 잉태해서 아기를 낳게 되는 이러한 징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인데 그 아기가 누구냐? 이걸 이제 더 계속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 아기가 누굽니까? 이쪽 보니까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좀 번역이 우리가 보통 번역을 말할 때 직역을 할 거냐 의역을 할 거냐 이 언쟁이 있어요. 동시통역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시통역도 이제 그런 언쟁들이 있는데 특히 이제 동시통역은 그런 언쟁들이 이렇게 심하진 않지만 번역에서는 직역을 할 거냐 의역을 할 거냐. 그런데 뭐 하나가 직역이 정답이다, 의역을 하는 게 정답이다, 그런 해답은 없어요. 여기서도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 이렇게 있는데요. 이것의 조금 더 정확한 번역은요. Government가 그의 어깨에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처녀를 통해서 한 아기를 주실 것인데 그 아기의 어깨에는 하나의 이제 government, 하나의 이제 나라, 하나의 정부가 그 어깨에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그 한 government를 어깨에 짊어지고 오시는 그 아기의 이름이 뭐냐? 그럴 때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 이렇게 돼 있죠. 이 이름들은 크게 두 그룹으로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요. 예, 저희가 이제 좀 살펴보실 것이 여기 기묘자라 모사라 이것을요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기묘자와 모사를 각각 따로따로. 그래서 그 government를 어깨에 짊어지고 오시는 그 아기의 이름이 기묘자이고 모사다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기묘자이신 모사. 그래서 이 기묘자라고 하는 것은 Wonderful Counselor라 그래서 이 왜 기묘자로 이렇게 번역했는지 모르겠어요. Wonderful Counselor라 그래서 경이로운 카운슬러, 아주 경이롭고 아주 wonderful한 그런 카운슬러이시다. 이렇게 한 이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IV에서는 한 이름으로 봐요. Wonderful Counselor. 그래서 아주 경이로운 그러한 카운슬러, 경이로운 하나님의 그 대행자, 대리자 이렇게요. 그런데 King James Version 같은 경우는 wonderful하고 counselor를 구분을 했어요. 이 두 이름으로. 근데 히브리어 성경에서 이 둘 다 가능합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 그래서 아주 경이로우신 분이고, 그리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책사이시고, 그런데 나머지 세 개는요, 그분이 하나님 자신이라고 하는 것과 동일시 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영존하시는 아버지가 되시고 평강의 왕이라. 인간 세계에서는 불가능하죠. 가령 카운슬러를 왕이라고 직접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참람죄죠. 반역죄죠. 예. 그런데 여기서는 카운슬러이시면서, 즉 하나님의 책사이고 하나님의 대행자이시면서 동시에 그분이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영존하시는 아버지로서 이름을 가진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굉장히 참 중요합니다. 무엇 때문이냐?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저희가 그 앞에 이 카운슬러, 이 책사라는 개념이 하나님의 지혜와 그 같은 개념이라고 하는 걸 보았었죠. 영으로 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영으로 계신 그리스도. 그래서 영으로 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영으로 계신 그리스도는 서로가 서로 안에 계시죠. 이것이 이제 communion이라 그럽니다. 교통, 서로 간의 교통이라 그래요. 영으로 계신 즉 영으로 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영으로 계신 그리스도 그 카운슬러께서는 서로가 서로 안에 계시기 때문에 분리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자신은 곧 하나님의 이름을 동시에 가집니다. 이건 주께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이제 신비죠. 우리 육체를 가진 우리 인간과는 전혀 다른 개념이죠. 그래서 저희는 이사야서 9장에서 두 가지를 동시에 기억을 해야 합니다. 임마누엘로 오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카운슬러이시면서 동시에 그분이 곧 하나님으로 그렇게 불리움을 받는 분이시다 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바울이 골로새서에서 증거하는 거예요. 이제 뒤에 저희가 조금 더 깊이 들어갈 때 골로새서 볼 것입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의 아기로 오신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wonderful counselor가 되셔요. 하나님의 경이로운 책사이시고, 여기서 그 이사야서 9장을 쭉 보시면은 일종의 정부라든지 이 전쟁의 문구를 쓰거든요. 전쟁 배경의 문구를 써요. 그래서 바로 그러한 하나의 그 국가를 가지고 오시고 그리고 한 나라를 세우시는 분으로서 카운슬러를 말을 한다면 책사라고 말을 할 수 있죠. 책사. 예. 하나님의 책사로서 그리스도께서 임마누엘의 아기로 오셔가지고 그분께서 바로 원더풀, 아주 경이롭고 신비로운 그러한 카운슬러로 그렇게 오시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경이롭고 신비로운 그러한 책사로 오시는, 카운슬러로 오시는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으로 불리움을 받는다는 것이죠. 이제 골로새서 뒤에 저희가 보실 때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직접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 되심이 그리스도 안에 가득 차 있다. 즉 하나님 되심 그 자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렇게 증거를 합니다. 뒤에 이제 그 부분을 보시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요. 제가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이 구절도 저희가 전에 한번 이미 보았습니다. 근데 11장에 넘어가면 이제 9장에서는 초점을 어디에다 맞추느냐? 임마누엘로 오시는 아기. 그 아기가 카운슬러이시고 그 임마누엘의 아기로 오신 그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의 이름을 동시에 가진다라고 하는데 초점을 맞추었다면, 이사야서 11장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아 예언은요, 영에다가 초점을 맞춰요. 영. 그래서 여기 11장 2절을 보시면 그 아기 위에, 그분 위에, 하나님의 그 카운슬러로 오시는 임마누엘의 아기 위에 여호와의 영. 근데 그 영이 어떤 영이냐? 지혜와 총명의 영이시요. 그 다음에 여기 모략이 바로 counsel이죠. Counsel의 영, 그 영이 그분 위에 강림하실 것이다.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이사야서 9장과 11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 예언을 주실 때 두 측면을 동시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안 놓쳐야 돼요.
근데 이사야서 11장의 메시아 예언을 보면은 대부분의 글들이 이 여기서 여호와의 영에 대한 강조보다는 다윗의 그 새싹, 다윗의 이새에서 나시는 분, 거기에다가 굉장히 강조를 두고 거기만을 강조하는 경우들이 아주 많습니다. 제가 글들을 봤을 때 많은 경우에 거기에다 강조를 하지 여기 2절에 있는 부분은 비중을 그닥 두질 않아요. 보니까 그냥 언급은 하지만 그렇게 무게를 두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서 11장 메시아 예언은요, 그 11장 1절에서 그 다윗의 새싹, 이새의 그 싹으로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걸 말을 하면서 초점이 어디에 있느냐면 여기 2절에 있어요. 2절에 이새의 싹, 이새의 가지, 이새의 줄기에서 메시아가 올 것인데, 이게 1절입니다. 그런데 2절에서 그 위에 누가 임하시느냐? counsel의 영께서 임하신다, 그 말입니다. 본문의 그 구조나 강조점을 저희가 좀 잘 봐야 되는데 그걸 좀 그렇게 균형을 못 잡는 것 같아요. 이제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학적인 프레임이 있어요. 신학적인 틀이 있어가지고 본문을 볼 때 전통적으로 우리 그 종교개혁교회, 개혁교회는 그리스도만을 자꾸 강조하는 것이 우리의 하나의 그 틀로 딱 잡혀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사야서 11장 1절 2절을 볼 때도 2절에 대해서는 그닥 비중을 안 두고 1절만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특히 구속사를 외치는 분들이 구속사 그러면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 오직 거기에만 강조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1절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2절은 그냥 지나가는 말로 아, 성령께서 이렇게 임하신다. 여기. 그런데 저희가 방금 보신 것처럼 9장에서 보신 것처럼 11장에서 성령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Counsel의 영이다. 여기 그래서 the spirit of counsel, counsel의 영이시다. 그리고 저희가 앞뒤에 보았었죠. 지혜와 이 counsel은요, 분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지혜와 counsel은 같은 개념이에요.
앞주에 제가 보았었죠. 그래서 그 잠언서 8장에 그 하나님의 창조 때부터 창조의 대행자로 있었던 바로 그분을 지혜로 말하면서 그 지혜가 무엇을 가지고 있었다고요? counsel을 가지고 있었다. 예, 하나님의 그런 카운슬러로서 그런 역할을 했다고 하는 걸 강조하듯이 성령에도 역시 이 두 관계를 적용을 합니다. 성령께서는 지혜의 영이실 뿐만 아니라 counsel의 영이시다. 즉 하나님의 카운슬러로서 역할을 하시는 영이시라는 거죠. 근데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서 9장과 11장은 지금 하나님의 구속에 대해서 말하는 메시아 예언을 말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 메시아 예언을 말씀하시는 문맥에서도 누구를 쓰고 있느냐? 카운슬러로서 영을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균형을 안 놓쳐야 됩니다. 아주 참 중요하거든요. 이 균형이 참 중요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사야서 11장에서 메시아 예언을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동시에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성령을 말씀하시는데 그 성령께서 어떤 성령이냐? 카운슬러로서의 성령이시다. 그 성령을 그렇게 보내주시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구약의 말씀을 보실 때 메시아 예언은 그 카운슬러로서의 성령에 대한 예언이 함께 동반되어서 함께 이렇게 움직인다고 하는 것을 저희는 안 놓쳐야 됩니다. 자, 그러면요. 이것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창조자인 그리스도를 지혜이면서 동시에 그분이 카운슬러다. 이렇게 증거를 하고 있듯이 성령께서도 또한 지혜를 가지고 계시면서도 동시에 그분이 카운슬러이시다. 이 두 가지를 그리스도와 성령께서 두 가지 특성을 똑같은 특성을 가지고 계시는 것이죠. 자, 이게 이제 그 에스겔 선지자 예언이거든요. 전에 제가 그 살펴보신 것처럼 그 에스겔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바벨론 포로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이죠. 두 선지자죠. 에스겔과 다니엘. 근데 이제 다니엘은 어차피 이제 왕궁에서 주로 활동을 했고 에스겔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했던 선지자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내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 있지만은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스라엘을 내가 회복을 할 것이냐? 그럴 때 보십시오. 무엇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건지. 내 영을, 하나님의 영을 너희 속에 두어서 너희를 내가 다시 살도록 하겠다. 이게 이제 36장의 이제 예언이거든요. 에스겔서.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영을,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의 카운슬러이신 영을 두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하실 것을 포로로 끌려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을 하시죠. 그리고 그것을 묵시로 보여준 게 에스겔서 37장에 저희가 잘 아는 묵시입니다. 무엇입니까? 마른 뼈가 살아나죠. 살이 붙고 그 묵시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죠. 다시 말하면 마른 뼈와 같이 되어버린 이스라엘을 다시 살을 붙이고 다시 살아나도록 하나님께서 회복을 시키시는데 어떻게 하실 것이냐? 보세요. 37장 14절에 보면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서 너희가 살아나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예언 가운데서 메시아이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대행자가 되시고 하나님의 책사가 되시는 카운슬러이신 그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보내셔서 어떻게 이루어 가실 것인가? 그것과 함께 동시에 진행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또 다른 카운슬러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또 다른 그러한 대행자가 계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곧 성령이시다. 그 영으로 내가 다시 새로운 이스라엘을 일으키겠다 하시는 거죠. 그 영은 하나님의 이 카운슬러, 책사가 되시고 하나님의 대행자가 되시는 그리스도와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의 영이시고 counsel의 영이신 또 다른 카운슬러로서 그 영을 카운슬러가 되시는 메시아 위에 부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전에 보신 것처럼 주께서 성령을 어떻게 불러요? 또 다른 카운슬러라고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주님 자신이 하나님의 카운슬러이시고 또 다른 카운슬러가 계신다. 이렇게요. 두 카운슬러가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이제 학개라든지 스가랴, 이제 말라기 이제 선지자 아닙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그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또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이제 저희가 이 스가랴서 4장 6절 이 4장을 보시면은 그 기름 등대 묵시를 그 환상 가운데 기름 등대 그 묵시를 이제 보여주셔요. 뒤에 이제 저희가 교회에 대한 부분 들어갈 때, 그때 이제 그 부분은 더 자세히 좀 살펴보고요. 오늘은 일단은 그 카운슬러에 초점을 좀 맞춰보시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기름 등대 그 묵시 환상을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주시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이러한 일은 내 영으로 된다. 하나님의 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신약에서 이런 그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이러한 그 새로운 성전으로서 교회를 말을 할 때 모든 사도들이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이루어지는 것으로 그렇게 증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저희가 일부에서 보신 것처럼 저희는 이 두 흐름을요, 안 놓쳐, 이 두 기둥을 안 놓쳐야 돼요. 그래야 앞으로 이제 구약을 조금 더 들어가고 또 신약을 살펴볼 때도 이 두 기둥이 계속 구약만이 아니라 신약에서도 여전히 유지가 되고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무엇을 더 깊이 있게 볼 수 있느냐? 하나님의 또 다른 카운슬러가 되시는 성령을 통해서 이루시는 또 다른 한 측면을 더 깊이 있게 볼 수가 있게 되고, 그러면 하나님의 카운슬러이신 그 그리스도, 그 다음에 하나님의 또 다른 카운슬러가 되시는 성령, 이 기둥 위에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의 빛을 저희가 볼 수 있게 되면 하나님의 그 말씀의 빛이 객관적이고 훨씬 더 풍요해집니다.
이제 오늘날 그 한국교회에서 성령에 대한 고찰이 충분하지 않다 보니까 어떤 경험을 한 사람들은 성령을 신비적으로 해석을 해요. 무슨 뭐 기도원 가가지고 내가 무슨 소리를 들었니, 무슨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한국교회에서 이제 뭐 성령으로 뭐 했다는 사람들에 대한 반발이 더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개혁교회는 성령의 충분한 그런 그 사역이라든지 그런 특성에 대해서 좀 그 반동적인 성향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또 저도 사실 신학생 때 그랬고요. 그러다 보니까 성령에 대한 객관적인 성경의 가르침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는 그러한 비중이 참 적어요. 저도 뭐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속사에 아주 뭐 심취했던 사람인데 그 당시에 저도 성령에 대해서는 별로 제가 저하고 교제했던 많은 분들로부터 성령에 대한 측면은 별로 저도 뭐 그렇게 듣지를 못했고 제 자신도 그 부분은 그다지 그렇게 신경을 쓰지를 못했죠. 자, 그럼 이제 2부로 한번 이제 건너가 보시죠.